양반다리를 하거나 두 다리를 모아서 비스듬히 앉기도 하고 한쪽 다리를 세워 앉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땅바닥에 앉는 자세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이동엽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온돌 문화의 영향으로 바닥에 앉아 생활하는 것이 익숙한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이제 침대와 소파, 화장실과 주방도 입식 구조로 바뀌면서 바닥에 앉아 생활하는 시간이 줄고는 있지만 입식 문화권에 비하면 여전히 바닥에 앉는 자세가 많은 그런 문화, 그런 환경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겨울이면 뜨끈뜨끈한 온돌 바닥에서 귤 까먹으면서 <laughs> 친구들과 또는 가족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참 좋죠. 하지만 이렇게 땅바닥에 오래 앉아 있는 습관은 허리에 무리를 주고 있어요. 또 어르신들 중에서는 소파를 곁에 두고도 그냥 땅바닥에, 그죠? 앉아서 식탁 대신에 상을 펴고 앉아서 식사하는 모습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바닥에 앉아 있는 습관은 척추는 물론 다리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겁니다. 허리를 바로 세우고 다리를 쭉 편 채 바닥에 앉아 있는 자세가 그나마 이제 척추와 다리 관절에 무리를 덜 주는 방법이지만 등 받침 없이는 오래 앉아 있기 힘든 자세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는 예의상 취하기 어려운 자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반다리를 하거나 두 다리를 모아서 비스듬히 앉기도 하고 한쪽 다리를 세워 앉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땅바닥에 앉는 자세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우선 허리를 바로 세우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양반다리를 하고 허리를 바로 세우면 허리에 힘이 들어가 쉽게 피곤해지고, 다리를 옆으로 모아 앉거나 한쪽 다리를 세워 앉으면 허리가 구부정해지면서 옆으로 비틀리게 되죠. 어느 자세나 척추 변형과 디스크 질환 위험에 노출이 되는 셈입니다. 게다가 엉덩이의 높낮이가 다른 상태에서 골반과 고관절의 하중이 달리 쏠리기 때문에 고관절이 틀어지면서 골반이 기우뚱해질 수도 있습니다. 골반과 고관절의 변형은 곧 다리 변형으로 연결되는데, 한쪽 다리가 틀어지면서 다리 길이의 차이가 생기기도 하고요. 양쪽 다리가 모두 틀어지게 되면 무릎이 벌어지는 O자형 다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엉덩이를 대지 않고 쪼그려 앉는 자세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이건 척추에 정말로 안 좋은 자세입니다.
쪼그려 앉아서 세수하거나 이게 머리 감는 거죠. 옛날에 그 세멘한다, 세멘하듯이, 그죠? 또는 빨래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 경우인데, 이런 자세는 허리 아래쪽 디스크를 뒤로 밀어내면서 압력을 확 가하게 되고 고관절과 무릎 관절을 손상시켜서 관절의 퇴행을 굉장히 가속합니다. 날씨 추워지면 겨울철 김장할 때 되시죠. 이렇게 마당에서 쪼그려 앉은 채로 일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쪼그려 하지 마시고 욕실 의자 같은 거에 앉아서 또는 식탁이나 좀 높은 곳에 올려놓고 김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밭일을 하시는 분이나 전업주부 또는 이제 용접 일을 하시는 분들이 유독 엉덩이 뼈 부근과 무릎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것은 대부분 다 쪼그려 앉는 자세로 인해서 허리 아래쪽 디스크와 고관절, 무릎 관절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자주 찾는 직업군이 있는 거예요. 서양의 입식 문화권 사람들에 비해 바닥에 앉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결코 장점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런 자세가 편하게 느껴진다는 것은 그만큼 척추와 골반, 고관절이 이미 변형이 되어서 적응이 됐다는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부터라도 변형과 손상을 줄이고 퇴행을 늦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입식 생활 하셔야 됩니다. 바닥이 아닌 의자에 앉아서 주로 생활하고 쪼그려 앉아있는 일을 하는 경우라면 엉덩이 밑에 의자를 받쳐서 허리와 다리의 힘만으로 체중을 지탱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한때 우리나라 사무실에서도 앉아있는 자세가 안 좋다 해서 서서 일하는 업무용 책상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허리가 편안할수록 계속해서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바닥에 앉아야 할 때는 벽에 기대거나 등받이가 있는 좌식 의자를 이용하는 것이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양반다리나 다리를 옆으로 모으고 앉을 때는 자세를 자주 자주 바꿔주면서 틈틈이 일어나서 몸을 움직여야 골반과 고관절의 틀어짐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척추의 최악의 자세들 한 번쯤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자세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분들이라면 더욱 더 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주의 깊게 지금부터라도 잘못된 자세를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세혁명 척추 전문의 이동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